코클립을 조절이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이들과 같이 쓸 수 있는 밴드 조절까지 있고요. 저는 이게 답답하지 않고 고무줄도 편안해서 하루 종일 착용하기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러면서도 여기에도 보시면 코클립으로 다 밀착 있게 인체공학적으로 이중직으로 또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말을 할 때도 답답하지가 않은 거예요. 이게 얄팍하거나 아니면 너무 두껍거나 하면 말하기 답답하죠.
네.
숨쉬기도 조금 거칠죠. 이게 빨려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요거는 하나하나 정말 여러분 써보시면 편안하면서도 위생적으로 안전하게 여러분 생활 속에서 지켜드린다는 거죠.
그럼요. 자, 보세요. 이게 KF94, 94예요. 그래서 여러분 딱 쓰셨을 때 94% 정말 차단을 해준다 하는 식약처에서 허가를 받은 거고요.
네.
아예 식약품의약안전처에 거기에서 저희가 출처를 딱 이렇게 명시를 했습니다.
네.
여기에 보면 방역용 마스크라고 해서 KF94가 딱 나와요. 그러니까 이렇게 94% 이상이라는 방역용 마스크를 쓰셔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참 여러분 구하기 어렵다는 걸 오늘 드디어 드디어 저희가 준비를 했기 때문에 오늘 함께 해보시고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마스크와 함께 구하기 어려운 게 또 있어요.
맞습니다. 요즘에는 마스크뿐만 아니라 우리 손에 대한 청결, 이런 위생 상태도 되게 중요한데요.
네. 네.
손 세정제도 여러분 함께 드리는데 대용량으로 드려요.
대용량으로. 그러니까 이건요, 진짜 우리 집에 곳곳에 우리 아이들 장난감이라든가 이런 데 곳곳에 딱 뿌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딱 뿌려주시기만 하면 그러면 자동으로 이렇게 우리 아이들 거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네.
뭐 휴대폰 같은 것도 좋고요. 저는 이 휴대폰에도 그래도 자꾸 손이 가는 거다 보니까 휴대폰에도 뿌리게 되고, 그리고 아이들 이제 학교 갈 때 챙겨주시기 위해서 저희 휴대용도 또 하나 더 드릴 거예요.
그쵸.
그래서 휴대용까지 이렇게 두 개를 오늘 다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와. 네, 특별 사은품으로 오늘 마스크 25개 한 상자뿐만 아니라 대용량의 손세정제와 함께 휴대용으로 같이 갖고 수 있는 요 휴대용까지도 함께 만나보시니까 방송 중에만 드리니까 여러분의 위생을 위해서는 자, 풀세트, 종합 선물 세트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네. 네.